백만 가면 현재 누적 우리가 한 달에 개통수가 만 건에서 이만 건 일어나요. 가까이 여러 알다시피 우리가 올해 말에 백만 명 된다면 우리가 현재 일 위 됩니다. 지금 현재 칠 위잖아요. 작년에 매출이. 그럼 올해 우리가 일 위로 갑니다. 그리고 우리가 백만 되면은 내년 삼백만 원 쉽게 갑니다. 예, 누적가 중복되면. 그건 알고 계시잖아요. 어, 지금 이십오만이 됐기 때문에 백만 명 쉽게 가듯이 올해 백만 되면 삼십만, 삼백만 갑니다. 그러면 지난달 또 바꿔지겠죠? 근데 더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? 지금 현재 우리가 십만에서 이십만 가까이 지금 개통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올해 백만이 된다면 한 달에 개통수가 삼만 건에서 오만 건 일어납니다. 한 달에 개통수만. 그럼 이미 게임은 끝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기존에 지금 하신 분 여기 계신 분 있죠, 여러분들? 여러분들은 이제 사업은 끝나는 거야, 여러분들. 여기 끝나면은 팔십만, 칠십만이 어디로 가느냐, 한번 물어보면 어디로 가겠어요? 다 남들이 막 가겠어요? 아니죠? 정말 각오하고 집중하는 사람 그룹이 다 형성된단 말이야. 속한다. 천사들이 들어온다, 그 말이죠. 그런 분들이 여러분 그룹의 중심이 되고 여기 계신 분들이 재벌가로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 올해 일 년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. 일 번 상당히 중요한 시기다. 이 번 아니다. 몇 번? 일 번! 공부를 잘하셨구만. 여러분들 그러니까 힘내시고요. 우리 한번 해보게요. 할 수 있겠죠? 네. 어제, 어제 그제 마지막 어제 그제 내가 본사에 하루 있었어요. 매일 교육 때문에 전국에서 버스로 대절하고 엄청 많이 죽었었습니다. 갱신하는 그때가 느낀 게 있어요. 뭐를 느낀지 아십니까? 느낀 게 있어요. 대표님 의사를 내가 읽었어요. 다시 한번 세기 때문에 체크하겠어. 이거를 매주 삼 주마다 하진 않아요. 하지만 체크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 보면서 많은 무장하신 분 많이 봤거든요. 많은 분들이 올라왔습니다. 버스 대절해가지고. 그리고 다시 한번 무장하더라니까요. 그걸 보면서 야, 올해 정말 일을 내겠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중요한 노무가 일 내면 안 되겠죠? 누가 내야 됩니까, 일을? 누가 내야 됩니까? 목소리가 그래갖고 일 내겠습니까? 누가 내야 돼요? 우리가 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하려면 제대로 하자 그 말입니다. 아니 말고 맞죠? 네. 하려면 제대로 하자. 그런 각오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구호 한번 해주고 마지막, 마지막 자, 구호 준비! 열 명 전달, 한 명 개통. 맞죠? 네. 구호 시작! 열 명 전달, 한 명 개통. 화이팅!